그래서 중국은 제가 보기에는 조금 다른 측면 같고, 결국 저희가 벤치마킹을 해야 되는 건 선진국 중에 미국인 것 같은데, 어, 미국이 혁신이 잘 된 나라라고 많이 얘기하지 않습니까?
맞습니다. 예. 예, 예,
제가 보기에는 미국이 혁신이 잘 되는 이유는, 어, 소위 말해 제가 이제 미국 기업과 일을 해봐도 마찬가지 느끼는데, 미국, 미국의 어, 브이피, 그러니까 vice president, 그 한국으로 따지면 이제 부장 정도 될 텐데, 내지는 executive, 뭐 씨이오라든가 뭐 이런 분들 너무 일을 잘해요.
예. 예. 어, 예. 그죠. 여기서 시험.
그러니까 방향을 잘 잡아요. 방향을 잘 잡으면 밑에서 좀 못하더라도 그 방향 가 있거든요.
아,
그럼 한국은 어떠냐? 사람 못 내보냅니다.
어.
그렇잖아요. 뭐 정규직이 되는 순간 사람을 못 내버리죠.
예. 못, 못 내보죠. 안 되죠.
그러니까 정규직 되는 순간 못 내보내니까 그 사람들이 능력이 있든 능력이 없든 올라가는 거예요.
예, 예.
그 재벌에선 더 심한 게, 어, 재벌 오너에게 충성한 사람들이 또 올라가죠.
맞습니다.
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저는, 어, 혁신이 일어나려면 혁신은 인재가 하는 거고, 인재 중에서도 특히 조직의 상위층에 있는 인재들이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, 어, 그렇게 되려면 기본적으로 미국처럼 사람을 내보낼 수 있는, 즉 능력이 없는 중간 관리자 이상을 내보낼 수 있는 구조가 돼야 되는데, 그런데 한국은 어떻게 돼 있냐?
인재가 하는 거죠. 예. 아, 예, 예, 예. 음. 예. 아, 굉장히 경직돼 있죠.
한국은 냉장에, 아니, 그 정확하게는 노동유연화가 굉장히 큰 나라죠.
예, 예,
왜냐하면 비정규직에만 그 노동 강요하고 있는 현실이거든요.
예. 맞습니다. 맞습니다.
뭐냐면 사회적 약자에게 노동을 유연화를 시켜놓은 거예요. 사회적 약자는 보호해야 되는 거고, 위에 있는 사람들을 보호하면 안 되는 거죠.
예.
그러면은 사회적 약자는 지금 현 정부가 그렇습니다. 사회적 약자를 보호해주는 정책으로 가는 거잖아요.
예.
저 이건 맞다고 생각해요.
예, 예, 예. 맞습니다.
그러면 기업 환경에서 그런데 어떤 걸 해야 되냐면, 소위 말해서 자, 연봉 일억 이상인 사람들은 무조건 내보낼 수 있게 해야죠.
예. 예, 예.
기업이.
예, 맞습니다.
예, 왜냐하면 고연봉자를 왜 보호해줍니까?
어, 그렇죠. 보호 대상자가 아니죠.
근데 아니죠. 그런데, 그런데 한국은 그렇단 말이죠. 아, 그렇지 않습니까? 왜냐하면 부장급 이상을 마음대로 내보낼 수 없지 않습니까?
아, 없죠. 예, 예, 예.
정규직이니까. 그건 제가 보기엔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.
맞습니다.
삼성이 무노조 경영을 한다는 걸 갖다 많이 얘기하잖아요.
예, 예.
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. 무노조 경영을 하는 삼성전자가 얼마나 성과가 좋습니까? 그러니까 그렇다고 저는 무노조 경영을 하자는 게 아닙니다.
예. 음.
사회적 약자를 보호해야 된다니까요.
맞습니다. 음.
다만 삼성전자만 하더라도 무노조 경영을 하니까 중간관리 이상자 중에 능력이 없는 사람들을 좌천시키는 게 가능한 조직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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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니까 위에 있는 사람들이 삼성전, 삼성전자 마찬가지입니다. 제가 삼성전자에 예를 들면은 뭐 임원급을 만나서 얘기를 해보지 않습니까? 정말 똑똑해요.
음.
글로벌 수준이 맞아요.
음.
그러니까 성과 나는 거예요.
그렇죠.
그러니까 위에 사람이 훌륭해서 성과 나는 거지. 냉정하게 얘기하면.
음, 맞습니다.
근데 그 사람들 그러면 적자생존을 해서 남도록 하는 게 맞지.
예.
세월을 채우면 된다. 이건 아니죠.
그러니까 영국.